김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릴스는 뭔지 아세요?
담배, 담배. 클럽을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어요.
네.
오늘 매치 한번 갑시다.
자,
최선을 다해서 치겠습니다.
어.
와, 깜짝이야!
와, 뭐야?
아, 자, 가뿐하게 이백팔십 넘었습니다.
와, 뭐야?
와.
자,
야!
자,
어우, 어,
오,
어, 나이스 버디.
야, 잘 치신다.
나이스 버디.
와. 길을 와.
야!
뭐야, 저 오빠 뭐야?
아, 저번이랑 달라. 아,
웬일이야?
아니 지금 못 친 게 아닌데 이나 씨가.
그러니까 와.
아니, 제가 진짜 못 친 게 아니거든요.
아.
속상하다. 청호나이스샷.
<laughs> 자,
자, 어쨌든 제가 이글을 하는 바람에 버디를 했는데도 아쉽게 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자, 그래서 이나 씨는 구 번 아이언을 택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구 번 아이언으로 몇 미터 치시겠어요?
구 번 아이언
백 점 삼팔.
어.
백 점 삼팔.
백
서인아 씨는 구 번 아이언 백 점 삼팔로 스타트하겠습니다.
이글한 청호나이스샷. 날아가라, 날아가라.
하지만 기회가 없는 게 아니야. 아직도 여섯 번의 기회가 남아있어.
알았어요.
아까
소수점까지 맞추면 돼요.
<laughs> 소수점까지.
소수점까지 내가 일부러 져주는 건 아니잖아.
네.
아, 근데 이걸로 이겨서 진짜 인정합니다.
어?
인정, 인정.
감사합니다. 진아 씨가 마음대로 아이언이 나왔었어요.
네. 맞아요.
어, 자기가 원하는
음.
아이언.
아이언을 고를 수가 있어요.
저 아이언이 칠 번밖에 없어서, 칠 번밖에 없어서.
제일 잘 치는 거.
채가 총 몇 개야?
어.
제가 다섯, 여섯.
아, 다 우드 util로 되어 있구나.
어.
저거 중에 반은 제가 드린 거예요.
네, 네.
<laughs>
진짜요.
오.
드라이버 두 개.
건 이십칠만이 되는데 아직 클럽을 스푼을 못 받았다고? 어?
네.
어?
네.
칠 번 아이언으로 그럼 몇 미터를 정하시겠어요?
몇 미터?
육십 점
육십 점
육십 점?
이팔.
칠 번 아이언으로 육십 점 이팔 지나시.
육십 점 이팔.
아.
그렇지. 자, 그러면 아까 우리 원홀 매치를 했으니까 이나 씨는 잠깐 쉬고 우리 진아 씨부터 칠 번 아이언으로.
음. 네. 네.
음.
육십 점 이팔.
제가 성공하면 저는 전액 기부 가겠습니다.
오!
아.
진아랑 오늘 매치할걸. <laughs>
<laughs> 저도 전에 기부해요. 왜 그러세요?
자, 자, 그럼 이제 이십팔
어? 육십 점 이팔.
육십 점 이팔.
첫 번째 스윙. 자, 들어오세요. 자, 들어오세요. 자, 일단
아, 끝난 거예요?
어, 일단
자, 예.
끝난 거예요?
들어오세요.
십육 점 팔칠. 자, 백 점 삼팔.
어. 백 점 삼팔.
구 번, 구 번이고요.
구 번.
어.
이진성 씨한테 졌지만은 꼭 성공하고 싶습니다.
쏘세요.
저도 전에 기부합니다.
자,
아.
백 점 삼팔!
이야.
과연?
커, 커.
과연?
크다, 이거.
아,
아! 아!
백팔 점 이.
아!
백팔 점 이.
두 번째.
자, 두 번째 육십 점 이팔.
이십팔.
예. 왜 이러지?
나 너무 떨린가 봐. 아, 왜 저래?
어, 어디 갔지?
어, 아직 공 안 떨어지고 있어요.
<laughs> 자, 어디 갔지? 야, 너무, 너무 멀리 가고 있는데.
와, 공, 어, 이제 떨어졌어, 이제 떨어졌어.
자,
어, 이거 칠 번 맞아?
팔 정도 나왔으니까.
아, 맞구나.
백 점 삼팔. 야, 야, 어, 어, 이거는,
좋아, 이거 좋아.
와! 야, 어, 어, 이거는,
좋아, 이거 좋아.
와!
육육!
와, 백 점 삼팔인데 육십육이 나왔습니다.
이거, 아니, 이거, 이거 나랑 아까 쳐서 소수점 제외권 얻었으면 오늘 탄 거였어.
이거 이겼으면 타간 거예요. 어, 탄 거예요.
어.
육육!
야,
아깝다.
아깝다.
어.
근데 이게 또 아직 기회가 있으니까, 예, 쉽진 않아요.
그렇지. 자.
쉽진 않은데.
성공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자,
연습생처럼 딱 하면, 어?
어?
야, 떴다 이제.
됐다!
아니, 아니야.
됐다! 육십 점!
어머, 어머.
아! 자, 화이팅.
싫어요.
알았어.
<laughs> 야, 긴장을 늦추지 않는.
하나 보자.
하프만. 아까보다 조금 덜 빼고.
아까만큼 쳐야 돼.
야, 백 점 삼팔 세 번째 샷. 야, 언제 감을 잡으신 것 같아.
야, 얘는.
아!
어!
힘쓰니까 더 멀리 나가.
아, 이 감을 잡, 이거 약간 감 살짝 잡은 것 같아.
내가 진짜 미안하다. 아까 사실은 졌으면 오늘 탄 건 거야.
그죠, 기부할 수 있는 거죠. 탄 거죠.
어.
아, 소수점 대회 뭐 이런 거?
어, 내가 아까 졌으면 백 퍼센트 다 기부할 수 있었는데, 아, 진짜 이런 이 기분은 사실 내가 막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
오늘 백 퍼센트 다 기부할 수 있었는데.
그래.
언니 생각에.
오십팔 점 오팔.
오십팔 점 오팔.
오팔 오팔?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오십팔 점 오십팔
오빠 오빠?
오팔오팔.
점 오팔.
음.
자, 정하셨죠?
오팔오팔.
네?
확신 있으시죠?
그럼 어떻게 소수점 같이 맞출까?
글쎄요.
백일 점 오팔로 맞출까?
소수점을? 그래, 맞춰.
맞추자.
아까 백일 점.
백일 점 오팔.
오팔오팔.
자, 오팔 오팔.
바로.
백일 점 오팔 대
오빠, 오빠. 오빠, 오빠.
백일 점 오팔 대 오십팔 점 오팔. 자, 요번 후반은 우리 이나 씨부터.
네.
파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네 번째 샷.
아, 짧아. 아, 짧아.
자, 들어오세요.
아.
아이고.
띠리리리
띠리리.
자,
띠리리리. 카트 타세요.
예.
기부도 많이 하고 성품 좋은 진아 출발!
야. 어!
어! 됐다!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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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오빠, 언니 오팔 했어.
아이고.
아, 아쉬워.
아!
이 일이네, 이 일.
오팔로 누가 왜 오팔로 하라 그래가.
오팔 맞잖아. 오팔, 오팔, 오팔.
야.
아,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다.
가능성 있어.
야,
와.
와. 건물.
쉽진 않으나 긴장감은 있어.
어. 어, 오늘 텐션 좋은데요?
어, 어.
자, 다섯 번째 샷.
아, 이거 좋아. 커. 들어오세요.
어, 아이. 어떻게 딱 보고 알지?
어.
근데 감이 되게 좋으시다.
아, 너무 잘 치는데? 어. 전반 걸 좀 집중적으로 편집하라고 할게.
<laughs>
어? 오십팔 점 오팔.
오십팔 점 오팔.
어? 이거 뭐야? 연습스윙?
아, 연습스윙.
어, 들어와. 어, 들어와.
<laughs>
그냥 날려먹었어.
아, 아까워.
어.
아, 아까워. 자, 이제 마지막 샷인가요?
자, 마지막은 화이팅 한번 해야자.
네, 마지막은 진짜
자, 그래, 화이팅 진짜.
파이팅!
아,
한번 더.
기부!
진짜 하고 싶다, 진짜.
자, 한번 더. 그래, 꼭 해라.
자, 기부!
꼭 해.
자, 백일 점.
꼭 해. 나의 그 미안함이 없어지도록.
자, 백일, 백일 점 오팔.
어.
마지막 샷.
아, 잠깐만.
야!
아, 떨린다.
방,
아, 이렇게 떨려.
아, 얘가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자, 방송을 알아.
방송을 알아.
아.
어, 딱 그냥 어? 방송을 알아.
간다.
느낌이 있어, 느낌이.
가자.
요거, 요거 괜찮아. 짧다. 짧아, 짧아.
아.
아, 구육구육, 와,
구육구육!
아.
구육구육?
아깝다.
오팔오팔이나 구육구육 이거, 아, 진짜.
아깝다. 아, 너무 수고하셨어요.
와.
들어가세요, 이제. 퇴근하세요. <laughs> 퇴근하시면 됩니다. 이제. 자. 아, 아깝다. 오십팔 점 오팔.
팔.
마지막 샷.
네, 자, 화이팅.
편안하게.
화이팅.
화이팅!
자.
자, 마지막 샷. 아, 내가 떨렸어.
아,
<laughs> 내가 떨렸어.
안 돼! 저 이 정도 쓰레기는 아니거든요.
너무. 예.
<laughs>
자.
아쉽다.
어쩜 저러지?
자, 오늘 우리 김진아 씨, 서인아 씨가 두 분이 오셨는데, 어, 상금 삼백만 원은 아쉽게 탈락하셨습니다.
어.
그러면 다음 나오는 게스트 분들은 사백만 원이 준비됩니다.
예, 사백만 원.
십일 회 출연자는 김진아 서인아입니다. <laughs> 연결해서 가시죠.
어. 자, 근데 오늘 너무 잘 쳤어. 그것만 됐었으면 이나는 탔었어.
아까 타서. 네.
아, 아쉽습니다.
네, 오늘 진짜 너무 아쉽게, 너무 아쉽게 못 탔어.
음.
먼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청호하면 나이스 샷 하고 끝나는 겁니다.
네.
청호!
나이스 샷!
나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너무 아쉽다.